안녕하세요. 쉽게 맛있게 혜란쌤이에요. 오늘은 이 표고버섯으로 표고버섯 장조림을 할 거예요. 표고버섯은 여기 밑둥을 좀 잘라내고요. 그다음 안에를 좀 깨끗이 흐르는 물에 살짝 씻어줬어요. 네, 전부 다 이렇게 씻어내고 이렇게 해서 표고버섯 300g을 준비를 했어요. 그리고 들어가는 거는 양파 반 개, 오늘 청양고추 2개만 넣어줄 거고요. 통마늘로 요 한 7개 정도만 넣어줄 거예요. 오늘은 표고버섯 향과 맛을 살리기 위해서 육수를 별도로 안 쓸 거예요. 생수로 600ml를 준비해 주세요. 종이컵 3컵을 넣어주시면 돼요. 간장을 반 컵만 넣어줄 거예요. 10스푼 정도요. 간장은 진간장이었어요. 물엿은 3스푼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꿀을 한 스푼 넣어줄 거예요. 꿀이 없으시면은 설탕 한 스푼이나 올리고당 한 스푼을 넣어주셔도 되고요. 여기 물엿이랑 꿀이 풀어지도록 잘 저어주세요. 요 육수를 처음에는 센 불로 해주세요. 그래서 물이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 재료를 넣을 거예요. 표고버섯은 먹기 한 입 크기를 좀 잘라주세요. 이거는 그리 큰 거가 아니고 좀 작은 거기 때문에 3분의 1이나 반으로 좀 잘라줄 거예요. 표고버섯을 이렇게 반 잘라준 것도 있고 3분의 1 잘라주고 작은 것들은 그대로 놔두고요. 생표고버섯이에요. 이렇게 끓기 시작해요. 그러면은 통마늘도 그대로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고추도 그냥 통째로 넣어줄 거고요. 두 개. 양파도 통으로 그냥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불은 중약불로 좀 줄여주세요. 그리고 표고버섯 이렇게 싹 자른 것을 전부 다 넣어주세요. 이렇게 다 넣고 25분을 졸여줄 거예요. 중간에 이렇게 육수 국물에 이렇게 좀 올려주셔야 돼요. 끼얹어 주시면은 맛이 더 좋아요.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눌러주시고 여기 톡 튀어나온 양파 같은 경우는 한 번씩 이렇게 국물을 끼얹어 주세요. 이제 중약불에서 25분을 끓여줬어요. 이렇게 약불 정도에서 끓여주셔야 돼요. 중약불 정도에서 가정마다 불의 세기가 틀리니까 중간에 꼭 봐주시고요. 이렇게 됐으면은 참기름 한 스푼을 둘러주세요. 한 스푼을 둘러주시고 한 10초 정도 이렇게 끓여주세요. 그리고 이제 불을 꺼주세요. 양파도 아주 이렇게 맛있게 잘 익었어요. 요거는 그냥 빼서 드셔도 되고 요 양파도 되게 맛있어요. 나중에 드시고요. 청양고추 2개는 빼주세요. 이렇게 한 표고버섯을 밑반찬으로 드시면 아주 맛있어요. 오랫동안 두고 드셔도 되고요. 이렇게 해서 맛있는 표고버섯 장조림 완성이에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